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그럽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 봉사하는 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을 복으로 바꿔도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상과 복에 대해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나중에 깨닫게 해주셔서 기회가 되면 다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먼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요. 두 번째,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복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 내가 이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복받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은 상입니다. 상은 그냥 주는 법이 없죠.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습니다. 은혜로 받습니다. 하지만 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할 때 받는 것이 상이에요. 잘했을 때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잘해야 돼요. 헌신을 해야 됩니다. 공을 세워야 돼요. 칭찬받을 일을, 상받을 일을 해야 됩니다. 복받을 일을 해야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도 복받을 일을 해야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본문이 좋은 것은 본문 말씀 중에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 말씀이 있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일월 첫 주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러분에게, 우리 운암신안교회, 또 이 나라의 민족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본문을 선택해서 설교를 하게 된 겁니다.
복을 바라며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믿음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에 끌려가 포로로 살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한 후에 해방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인가? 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불타버린 성전에, 성전터에 다시 성전을 세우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보겠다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을 바벨론 포로라고, 포로 귀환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믿음으로 살아보자 굳게 결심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성전을 건축하려고 성전터를 닦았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는 겁니다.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줘가지고 결국에는 성전을 못 짓도록 방해를 하는 거예요. 사실 계속 지었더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도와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정도의 믿음이 안 되었던 거예요. 믿음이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 정도의 믿음이 안 되니까 꺾였습니다. 성전 건축이 중단되니까 자연스럽게 먹고 사는 일에 치중하게 됐어요. 세상 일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지, 내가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이런 뜨거운 열정도 식어버렸어요. 그렇게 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흐릅니다. 처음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는 파괴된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고 나라를 다시 한번 굳건하게 세워봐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돌아왔는데 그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어요. 어려움에 부딪히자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십육 년을 세상 일에 몰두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제는 성전을 건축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조차도 사라져버렸어요. 하나님은 이런 유대인들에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서 무섭게 책망을 하십니다. 속히 다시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돈이 없습니다. 우리는 가난합니다. 별 핑계를 다 대는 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산에 가서 나무를 해다가라도 성전을 건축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하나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감사하게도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말씀은 그 중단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신 것을 보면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안 주셨다라는 거예요? 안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고 신앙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시는 거예요. 십오 절을 보세요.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성전 건축을 해야 하는데 하지 않고 있던 때를 기억해봐라. 돌아봐라. 지난 십육 년 동안 너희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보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그때는 이십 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더라. 뿐이었었느니라. 일 고루는 이백이십칠 리터라고 그래요. 성경에 나오는 부피와 양을 재는 가장 큰 단위가 고루입니다. 이십 고루는 사천오백사십 리터예요. 우리말로 쉽게 표현하면은 논 한 마지기에 넉섬 여덟 가마가 수확에 나오잖아요, 보통. 그런데 두 섬밖에 안 나옵니다. 절반 나와요, 절반. 이십 고루 나와야 되는데 수확을 해보니까 십 고루밖에 안 나와요. 절반밖에 안 나와요. 포도주 틀에 오십 고루가 나와야 되는데 가서 보니까 이십 고루밖에 안 나와요. 왜 이러는 거예요? 십칠 절에 그 이유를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치셨다. 하나님이 복을 안 주셨다. 하나님 복을 안 주시는데 굶어 죽게는 안 하시잖아요. 보면 하나도 안 나오면 굶어 죽잖아요. 그런데 절반만 주시는 거예요. 겨우 먹고 살 만큼만, 목숨만 달랑달랑 할 만큼만 풍요롭게 해주시지 않는 거예요.
복을 받으려면은 복받을 일을 해야 되는데 복받을 일을 안 하니까 복을 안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전 건축을 해야 되는데 성전 건축을 하지 않은 겁니다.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믿음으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복을 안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일을 지켜야 되는데 주일을 안 지키니까 하나님의 복을 안 주신다. 그런 얘기와 똑같은 거죠. 아니, 복을 안 주시는 것뿐이 아니라 재앙을 내리세요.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매를 때리세요. 사랑의 징계를 하십니다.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을 보내셨다. 그렇게 말씀해요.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와라. 신앙으로 돌아와라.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신앙을 회복하라. 예배를 회복하라. 기도를 회복하라. 전도를 회복하라. 봉사, 헌신을 회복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살아라. 신앙으로 살아라. 그래서 징계하신 거예요. 포도를 심어도 열매가 형편없어요. 무화과도 딸 것이 없어요. 평소에 무화과가 얼마나 잘 열립니까? 어마어마하게 열리는데 십육 년 동안 되돌아보니까 정말 되는 일이 없어요. 새벽에 별 보고 출근해서 저녁에 별 보고 퇴근하는데도 생활은 전혀 나아지는 게 없어요. 죽으라고 노력을 하는데 좋아지는 게 없어요. 그러다가 기원전 오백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즉시 학개 선지자를 보내 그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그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해요. 기다렸다는 뜻이 하나님이. 복받을 행동을 해야 복을 받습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하니까 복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출발을 하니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해야 응답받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도 없어요. 우리 빌립전도 특공대에서 외치는 구호가 있어요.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다. 전도하러 나가면 반드시 누군가가 예수 믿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 나가면 없어요. 믿음으로 살면 복을 받습니다. 믿음을 떠나면 복도 떠나요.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복이 없어요.
여러분은 베들레헴 마구간의 말구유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아기 예수가 탄생해서 말구유에 눕혔잖아요. 예수님이 어디에 계세요? 말구유 안에 계셨어요. 지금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과 발은 몸의 각 지체예요. 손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발을 예수께 드리십시오. 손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에 주저하지 마세요. 발이 아름다운 발이 되도록, 전도하는 발이 되도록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는데 누구보다도 열심을 내보십시오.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그분에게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깁시다. 그것이 우리 자신의 성전을 건축해 가는 겁니다. 반드시 놀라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을 또 연구를 해보면 하나님은 복 주시기 전에 반드시 그 사람이 복받을 만한 그릇인지 아닌지를 테스트를 해보세요. 시험을 해보세요. 직장에 취직하려면은 시험 봐서 합격해야 들어가잖아요. 직장에 취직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어요. 네 아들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이 시험에 통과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되고 엄청난 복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시험하셨어요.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하시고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히게 하시고, 요셉이 이 시험에 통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도구로 쓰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시험하셨어요. 어린 소년을 삼 미터가 넘는 그 골리앗 앞에 세워보셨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지 못했으면, 무서워서 달아났으면 왕이 됩니까, 못 됩니까? 왕이 못 돼요. 그 시험을 통과했기 때문에 왕이 된 겁니다. 유대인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페르시아 관리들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바벨론 포로에 돌아온 이 유대인들이 어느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신 거죠. 믿음이 굳세지 않으니까 정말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하지가 않기 때문에 꺾인 겁니다.
목숨 걸고 했더라면은 분명하게 십육 년 전에 건축을 했을 거예요. 우리가 환경을 탓하고 다른 뭔가를 탓하고 그런 것은 사실 내 믿음이 그 환경을 이길 수가 없는 작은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년에는 우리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좀 키웁시다. 그래서 꺾이지 마세요. 신앙을 꺾이지 마세요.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을 못했어요. 나중에는 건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십육 년 동안 되는 일이 없어요. 하나님 복을 안 주는 거예요. 되는 일이 없어요. 농사를 지어도 흉년이고 장사를 해도 손해고 잘 열리던 무화과도 안 열리고 포도도 올리브 열매도 감람 열매도 열리질 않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적어도 신앙인이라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생각을 했더라면 회개하고 돌아섰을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되는 일이 없고 계속 일이 꼬이고 힘들고 어려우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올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하실까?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되거든. 그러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요. 이유가 뭐겠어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죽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셨으면은 그냥 흉년이 아니라 하나도 수확을 못하게 해서 굶어 죽게 하셨겠죠. 그러나 절반 주시는 거예요. 절반. 시험과 환난의 기간이 길어집니다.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왜 이럴까? 또 알고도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는데도 내 마음을 추스리질 못해요. 그러면 어려움이 더 길어져요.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할 때, 돌아서라고 할 때 돌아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내 신앙의 삶을 점검하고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새 출발을 하면 오늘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될 겁니다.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금년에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제가 삼성의 이재용 회장 얘기를 자주 하는데, 이재용 씨는 부자긴 부자여도 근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부자여도 다 근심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뭐를 빼고 주신다고요? 근심을 빼고 주신대요. 이런 복을 받아야 진짜 아니겠어요? 복 받으려면 복 받을 행동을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왜 하나님 나한테 복 안 주시느냐고 이러는 것은 공부는 안 하는 학생이 성적 왜 안 나오냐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일도 안 한 일꾼이 품삯 달라고 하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복을 받으려면 복 받을 일을 해야 돼요. 그러므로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주일 성수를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회복하십시오. 기도 시간을 늘립시다. 교회에서 봉사 하나씩은 하십시오. 평생 교회를 다녀도 교회에서 봉사 한 번도 안 해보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은 오른편 강도처럼 가면은 그게 되겠어요? 오른편 강도 부러워하지 마세요. 부끄러운 구원이잖아요. 그걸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그럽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얼마나 낯이 부끄럽고 정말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고 그러지 않겠어요? 열심히 해도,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죽어도 하나님 앞에 가려면은 우리가 두려울 겁니다. 그런데 형편없이 신앙생활 하다가 나중에 죽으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얼마나 부끄럽고 낯이 없고 그러겠습니까? 전도에도 관심을 가집시다. 전도에 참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신다면 분명하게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사셔야 돼요. 헌신을 해야 됩니다. 금년에 하나님 앞에 선한 일 하나씩을 반드시 하셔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